이번 영상은 편입에 일 년 동안 올인하겠다. 보통 여러분들은 편입 올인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편입에 집중하겠다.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는 무엇을 촬영할 거냐면 학교를 병행하는 학생들 이렇게 공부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나는 지금 편입에 올인하는 학생인데 과연 어떻게 공부하면 올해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영상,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편입에 올인하는 학생들과 학교에 가는 학생들의 시간이 얼마나 다른지 우리 그 부분에 좀 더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편입에 올인하는 학생들 시간은 다음과 같아. 어, 참고로 선생님은 단과를 운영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 내가 운영하고 있는 단과반 기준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그리고 학교를 다니든 편입에 올인을 하든 우리 약속할 건 점심시간이 한 시에서 두 시, 저녁시간은 여섯 시에서 일곱 시라는 조건을 동일하게 맞춘 채로 이번 영상을 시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단과반 학생들의 시간은 다음과 같아. 월수금에 오전에 네 시간은 영어 강의, 또 오전에 네 시간은 수학 강의, 종합반이라면 종합반도 월화수목 금에서 분명히 하루에 네 시간 이상의 강의 시간이 분명히 배정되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점심을 한 시간씩 먹는다고 치자. 그리고 점심과 저녁 사이의 시간을 보면 보통 네 시간 정도의 학습 시간이 있어. 됐죠? 그러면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저녁 시간이 올 거고, 여러분들 일곱 시부터 내가 예상하기로는 열두 시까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시까지 다섯 시간의 여유 시간이 있어. 물론 여러분들 이동 시간도 있잖아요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만, 어, 혹시나 또 이동이 적은 학생들도 있을 수 있어서 이동 시간을 일단은 배제했어. 됐죠? 그러면 내가 지금 생각해 본 건 편입에 올인하는 학생들 평균적으로 몇 시간 공부합니까? 그러면 열세 시간을 공부를 해요. 되셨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편입에 올인하는 학생이 아니라 이번에 학교를 가는 학생들이라면 그들의 일과는 어떠할지를 한번 볼게요.
학교 병행러의 일상. 물론 개인이 듣는 학점은 물론 상이하게 다를 거라고 생각은 해. 근데 일반적으로 오전 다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학교 강의도 있을 거고 학교 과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 거야. 선생님, 나는 하루가 빠집니다. 축하해. 그 시간에 집중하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근데 지금은 일단 평균적으로 봤을 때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여러분들 학교를 병행해야 되면 여러분들의 평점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점이라 그러죠? 여러분 학점 분명히 신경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서강대 실제 면접을 보다 보면, 물론 서강대 면접은 아주 유쾌하고 웃으면서 면접을 보긴 합니다만, 서강대 같은 경우는 전적대 성적을 굉장히 예민하게 물어보는 편이에요. 되셨습니까? 이화 여대 같은 경우는 현장 강의 기준으로 삼 점 팔 밑으로는 아직 합격 사례가 없어요. 그러면 이화 여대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최소 삼 점 팔은 넘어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학점을 위해서 학교 강의도 열심히 들어야 되고 과제도 열심히 해야 된다고 봐. 물론 여러분들이 되게 학점이 많, 어, 드는 학점이 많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분명히 과제도 굉장히 많을 거고 학교 모임도 있을 거라 판단이 돼요. 그래서 아홉 시에서 다섯 시를 일반적으로 보내는 시간이라 그래 볼게. 저녁 식사는 동일하게 여섯 시, 일곱 시라고 해볼게. 정말 집중하면 여러분들 어디 일곱 시에서 이 열두 시까지 아마 다섯 시간 동일하게 있을 거예요. 그럼 학교를 병행하는 학생들 주말을 제외하면 평균적으로 다섯 시간의 시간이 있어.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얼뜻 생각하기에도 편입에 올인하는 학생들은 열세 시간이 있고 학교를 병행하다 보면 다섯 시간이라는 아주 제한된 시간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편입에 올인하는 학생들은 과연 어떤 거에 중점을 둬야 될까? 내가 그냥 곰곰이 생각했고 실제로 내가 학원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기도 하거든. 첫 번째, 여러분 너무 축하해. 편입에만 올인할 수 있어서. 되셨죠? 이미 여러분들은요, 학습 시간에 우월한 이점이 있다라는 걸 이미 눈으로 확인을 했어.
됐죠? 여덟 시간 정도의 시간적인 이점이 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그 여덟 시간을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활용할 건데, 질문. 그냥 수업시간 복습하고 수업시간 예습하고 그냥 뭐 잠깐 메모 좀 하고 잠깐 자기도 하고 이렇게 보내기에는 굉장히 아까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 십삼 대 오야. 여러분들은 여덟 시간을 앞서 있어. 그 여덟 시간 과연 무엇 할 겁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질문이야. 너에게 여덟 시간이 추가적으로 있다라면 남들과 차별화될 때 여러분들은 어디에 시간을 투자하겠습니까? 본인 그거에 대한 답변이 안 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되셨죠? 그리고 내가 현장 강의 진행하면서 제일 많이 강조하는 게 뭔 줄 알아요? 전반부 칠월 되기 전에 이미 편입영어 끝내져 있어야 돼. 기명 모의고사 기준으로 팔십 점대는 돌파되어 있어야 돼. 되셨어요? 편입영어 끝난다고 생각해야 돼. 그리고 여러분들 편입 십이월이라 생각하면 여러분들 안 돼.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여러분들 기출 분석하면서 여러분들 스타일 학교가 어디인지 그 학교에 당락이 될지 안 될지를 판단하는 기간으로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칠월 전에 이미 편입영어 끝내야 돼. 그래서 후반부에는 남들이 여러분 볼 때 아, 쟤 진짜 넘사다. 절대 쟤는 못 이긴다. 이런 평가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뭐 해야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매일마다 존재하는 여덟 시간 적절하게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되셨죠? 하나만 더. 전반부에 왜 편입영어 끝내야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후반부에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그냥 나의 현장 강의 기준으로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기출분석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학교 스타일에 맞는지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이때부터 이미 합격에 대한 점수가 나와서 내가 어떤 학교에 최적화됐구나 이런 것들을 눈으로 자꾸만 확인하는 게 여러분 합격의 진짜 지름길인 것 같아요. 여러분 다관왕이라고 들어봤죠? 여러분 오관왕 이상자들 지원을 했을 때 다섯 개 대학 이상자 합격자를 우린 다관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되셨습니까? 걔네들의 공통점은 이미 유월 전에 안정권의 점수에 들어왔다라는 점 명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하루에 여덟 시간씩 전반부 보내면 이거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됐죠? 이용하세요. 그리고 후반부에 뭐 할 거냐면 후반부 기출 분석하면서 나도 연고대 준비해봐야 되겠구나. 여러분 실제로 연고대 인문계 기준으로 논술 백 일도 안 듣고 약 두 달만 듣고도 합격 뜬 학생들 현장에 실제로 있어요, 여러분들.
물론 오래 준비하면 오래 준비할수록 좋기는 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의 목적은 지금 편입영어 혹은 편입 수학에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되셨죠? 근데 만약에 전반부의 영어가 완전해지면 여러분 연고대 준비를 한다던가 이과 같은 경우는 경희대를 위한 수리논술 혹은 연세대를 위한 논술 준비를 분명히 병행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반부에 나의 학업을 끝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잘 봐. 그러면 여러분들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여러분들이 이 여덟 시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보냅니까? 라는 질문을 만약에 한다라면 난 이게 다라고 봐요. 여러분들 자기만의 미션을 정해놔야 돼. 예를 들어서 시간 진짜 많죠. 여러분들 편머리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독해는 하루에 몇 개 진행할 거야. 혹은 지금 내가 찍고 있는 강의 이게 이월이거든. 여러분들이 이 영상 언제 볼지 모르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갈게. 나는 삼월 이내에 편머리 기본편 끝날 거야. 이런 식으로. 나는 사월과 오월 동안 편머리 심화 과정 끝낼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어휘로 가볼까요? 나는 삼월 동안에 엠브이피 최소 오 회독 돌릴 거야. 보카바이블 기준으로 갈까요? 나는 사월까지 보카바이블의 표제어 및 동의어를 완벽하게 끝낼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달마다 무슨 미션을 하면 좋겠는지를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돼. 잠깐. 근데 여러분 어차피 편입에 올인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인강을 듣거나 여기서 말하는 편입 전문가는 여러분들의 현강 교수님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인강 교수님이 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혼자 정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 매달 미션을 전문가들과 같이 갱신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번 달을 잘 지내는지 잘 못 지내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확실하게 대비할 수 있단 말이야. 되셨죠? 어, 선생님 현장 클래스 중에 이미 구관왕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학습을 선생님 카톡으로 매일마다 보냈단 말이야. 그리고 음, 내가 아직, 아직 그 친구한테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만 가능하면 그 친구와 나의 카톡의 대화 내용을 이 유튜브에 공개해도 되는지 그 친구 얼굴을 내일 모레 만나게 돼. 그때 내가 그 친구 허락을 받아서 그 친구가 어떻게 자기만의 미션을 갱신해 나갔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되셨죠? 요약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편입에 올인하는 친구들이 학교를 병행하는 친구들보다 압도적으로 유리한 건 맞아. 근데 딱 들어봐도 시간이 굉장히 남아돌죠. 네 시간 수업 듣고 나도 이미 여-, 최소 여덟 시간 이상의 시간이 남아요. 여러분들 이 시간에 무엇 할지 본인이 흔들리지 않는 계획이 여러분들을 단단하게 잡아주게끔 만들어놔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상반기에 영어는 끝나져 있어야 돼. 문과든 이과든 전반부에 영어 끝내세요. 이과는 후반부에 수학에 더 많이 집중해서 서강대, 중대, 한양대도 노력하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칠월 전까지만 영어에 진짜 욕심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후반부에 이미 기출분석 들어가면서 전반부에 영어 끝났기 때문에 연고대 혹은 수리논술 준비하기 아주 수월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매 달마다 여러분들이 어떤 계획하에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진짜 예민하게 움직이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편입에 올인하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압도적인 이점을 갖고 좀 더 합격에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편입에, 편입에만 올인하는 여러분들, 올 일 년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고, 시간이 물론 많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지금 이월이잖아. 유월 금방 끝나고요. 금방 칠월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내가 제안 다시 한번 드리고 이 부분 절대 잊지 말고 여러분들 꼭 지켜줬으면 좋겠어. 궁금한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댓글에다가 선생님 나 이런 부분이 궁금합니다 하는 점들이 있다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내가 차분하게 읽어보고 꼼꼼하게 댓글로 도움 드리도록 할게. 되셨죠? 고생하셨고 우리 올해 진짜 대박 터지는 거야. 이거 꼭 지키기야. 됐죠? 약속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